지난 이십이 일 넷플릭스와 농심의 콜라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음 주부터 케이팝 데몬 헌터스 콜라보 제품이 출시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영화 속에서 헌트릭스가 먹던 식품들이 농심 제품과 비슷한 것이 많다 보니 팬들은 기다리던 콜라보가 시작되었다며 정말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뻐하는 팬들과 달리 이 콜라보 소식에 비상사태에 돌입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바로 전세계 부모님들이라고 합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공개된 지 두 달이 지난 지금도 전세계 넷플릭스 영화 순위 일 위를 굳건하게 지킬 정도로 정말 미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의 케데헌 사랑은 정말 맹목적이다 라는 표현이 절로 나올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무조건 케데헌부터 틀고 어디 가든 어디에 있든 케데헌 오에스티를 부르고 자식들의 지독한 케데헌 사랑에 몇몇 부모님들은 노이로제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영화이다 보니 슬슬 콜라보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 일 농심에서 넷플릭스와 협업을 통해 케이팝 데몬 헌터스 콜라보 제품을 다음 주부터 출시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농심의 관계자는 소비자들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속에서 농심 제품을 발견하고 즐겁게 공유해주신 덕분에 이번 협업이 성사될 수 있었다며 케데헌이 K컬처를 세계에 알렸듯 농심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함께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K라면과 K스낵의 맛과 가치를 진정성 있게 알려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농심은 이번 콜라보 제품 출시와 함께 글로벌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특별한 디지털 컨텐츠를 공개하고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며 팬들과 직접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팬들은 너무나도 기다렸던 콜라보라며 기뻐하는 중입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며 저 포장지를 벗겨서 모을 날이 정말 기대가 된다고 판매가 시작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콜라보의 시작을 신나게 기다리는 팬들과 달리 케데헌에 중독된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은 바짝 긴장하는 중입니다. 곧 자녀들이 이런 상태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엄마, 나 저거 사줘.
아이들의 콜라보 제품에 대한 열정은 어른 못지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열정적이지 않나 싶은데요. 아마 자녀가 있으시다면 한 번쯤 그 개미지옥 사태를 겪어보셨을 겁니다. 사도 사도 끝이 없고 인기 제품은 구하는 것부터가 하늘의 별 따기. 그 와중에 애들은 가지고 싶다고 울고불고 정말 영혼이 탈탈 털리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다년간의 경험으로 쌓인 부모 데이터에 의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 정도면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이 든 부모님들은 콜라보 소식에 긴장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이 스페셜 한정판은 전쟁 같은 품절 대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영화 속에서 루미와 미라, 조이가 먹고 있는 이 컬럼의 디자인을 그대로 반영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스페셜 제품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지금 어른들도 강렬하게 원하는 제품이다 보니 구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일 것 같습니다. 다음 주면 케데헌 스페셜 한정판을 찾아 편의점과 마트를 떠도는 부모님들의 지친 뒷모습이 벌써 눈앞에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미 미국 부모님들은 케데헌으로 혼이 쏙 빠지는 경험을 하는 중입니다. 주말부터 시작되는 케데헌 싱어롱 상영회 때문인데요. 단 이틀 동안 진행되는 이 상영회를 예매하기 위한 부모님들의 치열한 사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 천백여 개의 극장에서 칠천 회 정도 상영할 예정이었는데 예매가 열리자마자 삼백 회가 매진되었고 십구 일까지는 천 회 이상이 매진되었습니다. 지금은 예매할 자리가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생각보다 더 밀려드는 고객들의 영화관 측에서는 빠르게 상영 일정은 늘리고 있지만 실시간으로 자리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가족 단위의 예매가 많다 보니 한번 예매가 될 때 좌석이 쭉쭉 사라진다고 합니다. 예매도 예매지만 이 영화를 보러 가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미국 모든 도시에서 상영을 하는 건 아니다 보니 지금 케데헌을 보기 위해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을 이동하는 가족들도 있다고 합니다. 평소라면 고작 영화 한 편 때문에 절대로 가지 않을 거리지만 너무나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큰맘 먹고 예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미국 부모님들의 피로도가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아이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피곤해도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본 다른 나라 부모님들은 우리 애들은 지금 미국에 가자고 난리라며 너무나 부러워하는 중입니다. 아쉽게도 한국 역시 아직 상영 일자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농심의 케데헌 콜라보 제품을 구하기 가장 유리한 나라이니 이 사실로 위로를 해야겠습니다. 정말 이번 케데헌의 인기는 역대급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케데헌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이어지면서 참 신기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해외 유저들이 많은 커뮤니티 레딧에서 이런 게시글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골든 한국어 가사 밑에 영어로 발음 표기를 적어놓은 게시물들인데요. 외국인들이 한국어 가사를 공부하기 위해 서로 발음표를 만들어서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게시물의 존재를 알게 된 한국 네티즌들은 이런 게 진짜 국뽕이라며 정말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도 팝송을 공부할 때 영어 가사 밑에 한글로 발음을 적어서 영어 공부를 하곤 했는데 역으로 외국인들이 우리말 가사를 부르기 위해 우리가 했던 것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니 정말 신기하면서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이 드는데요. 특히 주말에 케데헌 싱어롱 상영회가 있어서인지 이 게시글들의 조회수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게시물도 있지만 정말 황당한 게시물도 생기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게시물인데요. 너자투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중 누가 오스카 후보에 오를 확률이 높을까? 내용은 이랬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젊은 관객층 타깃이라 아카데미 회원들이 별 관심 없을 것 같은데 너자이는 관객층이 전부 중국인이긴 하지만 영화 자체가 더 진지하고 영화 전문가들이 많이 극찬하고 흥행 성적도 좋으니깐 만약 둘 중 하나가 된다면 너자이가 더 유력할 것 같아.
이 게시글에는 이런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오스카 후보에 못 올라가면 난 그게 진짜 충격일 것 같은데.
당연히 케이팝 헌터스지. 너무 힙하고 젊은 취향이라 불리할 수는 있지만 최소한 이 영화는 미국 사람들이 실제로 본 영화잖아. 거기다 올해 넷플릭스 일 위 작품이고 넷플 작품은 매번 하나씩 후보에 오르기도 하고.
백 퍼센트 케이팝 데몬 헌터스. 넷플에서는 웬만하면 애니 한 편씩 꼭 후보에 올리고 케데헌은 넷플 역대 최대 애니메이션임. 소재가 너무 지세대이긴 한데 애니 부문은 사실 더 유치한 주제들도 후보에 잘만 올라감. 크크. 반면에 너자투는 흥행에만 의존한 영화에 중국 영화 심지어 속편임. 이런 작품을 아카데미 회원들이 높게 평가할 것 같지 않은데.
무조건 케데헌이지. 비교할 수도 없어. 넷플 역사상 가장 성공한 애니 영화에다 오에스티는 몇 달째 세계 차트를 휩쓰는 중인데 아카데미 회원들 취향이랑 거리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케데헌은 그들이 들어봤거나 실제로 본 영화일 가능성이 높아. 반면 너자투는 본 아카데미 회원이 몇 명이나 될까? 너자투 영어 더빙판에 참여한 배우들이 다일 것 같은데.
중국인들이 너자투를 소환해서 케데헌과 비슷한 영화라고 프레임을 씌우려고 시도했지만 이런 팩트 폭격만 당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너자투를 흥행에만 의존한 영화라고 말하는 건 너무 박한 평가가 아닌가라고 쉴드를 치려 했지만 여기에 곧바로 이런 팩트 폭행이 이어졌죠.
미안한데 너자가 역대 애니메이션 흥행 일 위이자 전세계 흥행 순위 육 위라는 타이틀이 없었으면 아무도 그 영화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을 거야. 돈빨 아니었으면 이렇게 후보 얘기에 거론조차 안 되었을걸.
자꾸만 중국 측에서 너자투를 케데헌에 묻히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 정말 불안했었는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압도적인 파급력 앞에서는 이런 얕은 수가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